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모두 모두 잘 지냈나요? 봄이 올 것 같다가도 안 올 것 같고 전도사님은 어서 빨리 따뜻한 날씨가 찾아와서 예쁜 옷도 입고 더욱더 가벼운 몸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두 모두 자리에 앉았나요? 잘했어요. 이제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러 가볼까요? 모두 준비됐나요? 그럼 다 같이 찬양하러 가볼까요? 고고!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요. 하나, 둘, 셋, 넷 맞추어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배자의 자리에 나옴에 몸과 마음을 거룩히 준비하는 예배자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여러 상황이 어수선하고 혼란 가운데 있지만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 이 예배를 통해 저희들 가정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한 주 동안도 저희 하나님 저희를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 아멘. 꼭꼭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너희들을 구원할 구원자를 보내줄 거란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원자가 오셨어요. 누구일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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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오셨어요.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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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예수님이 회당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를 전해주셨어요.
쫑긋쫑긋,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가 너무 좋았어요. 와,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재미있어. 사람들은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듣고 힘을 얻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여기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전해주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었던 아저씨의 병이 나았어요. 야호! 제가 다 나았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와, 예수님이 고쳐주셨어. 온몸이 뜨겁고 아파서 움직일 수 없던 아주머니의 병도 나았어요. 야호! 제가 다 나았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와, 예수님이 고쳐주셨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이곳 저곳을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를 전하셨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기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야호! 힘을 얻었어요. 아팠던 사람들은 건강해졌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많이 많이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의 아프고 힘든 몸을 고쳐주시는 걸 넘어서 우리의 삶 그리고 마음까지 구원하시는 분이세요. 오래 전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구원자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모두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는 한 주가 되기를 바래요. 그럼 모두들 다음 주까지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